죄송합니다만 여기는 신상 발언하기에는 적합한 자리는 아니라서 저희 지금 Q&A 시간이지 않습니까? 그럼 비보도 전제로 나중에 따로 하시는 거 어떨까 제안드립니다. 다른 기자분한테도 여쭤보겠습니다. 신상 발언을 들어도 될까요? 이게 예, 그 이제 여기 업무 한무과 관계가 있어서요. 그래서 양해를 네, 구하고 있습 이거는 제가. 지금 대통령실 제가 대변인이지 않습니까? 대통령실의 업무에 관해서 제가 대신해서 여쭤보고 브리핑하는 자리지 않습니까? 네, 죄송합니다. 여긴 국회가 아닙니다. 국회에서 상임위에서 신상 발언하는 것과 좀 다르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대변님. 그 대변님이 전에 그 잘못된 사실을 이제 말씀을 하셔서 제가 사이버 폭력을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기자들하고도 관계가 있기 때문에 저는 예, 회사에서 이제 인사조치를 당해서 사실 오늘 마지막으로 예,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 양해를 구하고 예, 일단 제가 말씀을... 하나만 정정하겠습니다. 제가 잘못 발언한 적 없습니다. 지금 다행히도 모두가 공개 발언으로 녹화가 되어 있는데요. 비공개 일정에 대해서 여쭤보셨습니다. 네. 예, 그 일정에 대해서 제가 여쭤. 예. 네. 근데 비공개 일정은 비공개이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여쭤보시는 게안 됩니다. 비공개입니다. 아예 엠바고가 아닙니다. 성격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엠바고는 예. 일정한 시간과 공간에 대해서 요걸 지켜주세요라고 기자들과 약속하는 거면 비공개는 말하자면 대통령께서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하는 비공개 일정인데 비공개 일정임을. 네. 알고서도 물어보셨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비공개 일정이라고. 해당 일정은 바로 전날 미디어오늘에 보도가 됐었고요. 미디어오늘도 출입사입니다. 그렇다면 은입사가 대통령실에서 비공개 일정이라 그 이후도 이전으로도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비공개 일정입니다. 그렇다면 출입사가 네. 어떤 징계를 받거나 제가 잘못했다면 은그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징계를 좀 받아야 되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정권이요. 그 예. 제가 그런 문제 때문에 사이버 폭력도 당했고 예또 여러 가지로 지금 인사적으로 또 회사에서 불이익을 지금 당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예 상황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고 지금 여기에 계신 기자분들도 노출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들 예 만약에 그걸 살펴보시고 뭐 오류가 있었다면은 정정을 해 주십사 하고 요청을 드리려고 예 말씀을 네. 드린 겁니다 예 근데 네. 예뭐 제가 잘못했다고 하시면은 예. 뭐 제가 어떻게 발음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예전 네. 어차피 다 지금 말씀하신 거니까요. 네. 예 그리고 그래서 그 당시에 뭐 제가 불, 예, 궁금했던 거는 현 정부의 언론관이 궁금해서 사실은 질문을 드리려고 음. 했었고 대통령님은 너무나도 스스럼 없이 네, 여기까지 죄 죄송하지만 제가 조금 어, 원활한 브리핑 운영을 위해서 제가 조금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 다 들은 것 같고요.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거는 엠바고가 아니라 엠바고를 어기는 건 시간과 장소에 대해서.